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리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제가 어제 영상을 찍고 나서 리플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움직였고, 일단 여러분들 지금 리또속, 아직도 리또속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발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지금 코인 시장 완전 불장 제대로 왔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되고, 지금은 물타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안 들고 있는 코인들 위주로 공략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물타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단가가 이렇게 낮아지니까 어? 나 이거 탈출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인 이상 당연하죠. 반대로 탈출하기 전까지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들고 있는 코인들 위주로 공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리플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엑시인피니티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사실 폴리곤 어제 너무 빨리 끊었어요. 오늘 결국에 천팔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물론 엑시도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일단 지금은 단타를 하는 게 맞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엑시가 한 이만 원까지 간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오늘 매수를 만약에 만 삼천오백 원쯤 했다. 그러면 한 개당 육천오백 원 정도 수익이 나죠. 그럼 이게 몇 프로쯤 될까요? 대략적으로 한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요 정도 사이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오늘 대략적으로 한 십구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내일 만약에 오십 퍼센트짜리가 터지면 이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자리에서 잘 들어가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전부 다 자리 좋고 시장 제대로 반등 나오니까 이럴 때 여러분들 쫄지 말고 무조건 수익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엑시 인피니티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소통방, 어제 리플 소통방 난리 났어요. 일단 또다시 칠백 원 위로 올라갔을 때 다들 오 리플 움직여요 라고 말씀을 하셨고, 실제로 저도 이제 일단 지켜보자, 가장 중요한 건 흐름이고 방향인데 일단 방향이 상승 쪽으로 살아있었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추세 무너진 거 아니라고. 근데 지금 이제 조정인데 어제 올라감으로 인해서 결국에 십일월의 방향이 결정이 나버렸어요. 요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소통방 들어오셔서 다른 분들하고 말 그대로 소통을 하고, 요렇게 지금 소통방이 있으면 저는 그냥 판을 깔아드렸어요. 판 깔아드리고, 그리고 들어오시는 분들끼리 말 그대로 소통하고 서로 정보 공유하고 어떻게 대응하겠다 요런 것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리플을 요렇게 매매하셔라, 저는 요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뭐 광고성 링크 띄우고 다른 분들한테 안 좋은 얘기하고 한 이런 분들은 제가 다 내보내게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성향을 거르면서 진짜 리플이 어떻게 갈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다른 분들하고 정보 공유하고 싶은 분들만 딱 남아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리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일봉을 안 볼 수가 없죠. 물론 오늘 다 볼 거예요. 다 볼 건데 지금 일봉 일단 중요한 이유, 여러분들 제가 요 얘기했죠. 육십일선 같은 경우에 일단 요렇게 올라가면 육십일선에서 요렇게 닿을 수도 있고 위에서 꺾을 수도 있고 순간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요렇게 왔죠. 제가 그러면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드렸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이십일선 뚫는 거, 두 번째는 육십일선 부근에서 턴하는 거. 근데 요거는 사실 둘 다 해당을 해요. 육십일선하고 간격도 굉장히 좁았고 이십일선 바로 뚫고 올라갔고, 이십일선이 월봉을 의미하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이십일선 위로 올라갔다라는 말은 나 이번 달 양봉이야. 근데 제가 계속 그 얘기했죠. 시월 말부터. 시월 말이나 혹은 십일월 초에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면 십일월 월봉이 양봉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그 움직임이 갓 스타트를 한 거예요. 그럼 리플 사도 되나요? 네, 당연히 사도 돼요. 무조건 사야 되고 여러분들 돈 벌려면 리플 무조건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육십일선 무너진 게 아니라 견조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리플은 조금 기대를 많이 해봐도 됩니다. 자, 추세를 확인하는 월봉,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추세 바꾸는 일 단계였고 지금 이게 추세 지지 테스트하는 이 단계라면 지금 이게 삼 단계예요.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치더라도 지금 이제 월봉 기준으로 삼 파가 스타트를 합니다. 이 삼 파가 스타트를 한다라는 얘기는 쭉 올라간다는 얘기고, 보통 삼 파 같은 경우에는 상승폭이 가장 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요렇게 쓸게요. 일단 상승폭이 가장 크다, 우리 빅, 뭐 그레이트 뭐 이런 표현 쓰죠. 그 다음에 길다, 롱. 이해되십니까? 즉 지금은 요 삼 파를 먹어야 되는데 삼 파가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지금 들어가서 순간 물려도 걱정할 필요 전혀 없고 쫄 필요 없다. 여러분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월봉 여기 이평선 구백십육 원이에요. 월봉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 한 구백이십 원에서 구백이십오 원 정도, 요 정도까지는 지금 일단은 열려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 숫자 잘 기억을 하세요. 네, 리플 주봉입니다. 제가 요 얘기했죠. 요 라인 딱 닿은 건 아니지만 공중에서 일단 올라간다. 근데 지금 여기 이평선이 칠백팔십 원이에요. 칠백팔십 원. 그 다음 여기는 팔백삼십삼 원이에요. 얘네들도 이평선이니까 조금씩 움직이겠죠. 근데 저번에 요 라인을 못 뚫었어요. 이때는 뭐 칠백칠십 원 정도였죠. 그래서 이 라인 뚫는 게 중요하고, 여기 같은 경우에 전고점 칠백구십오 원. 그럼 여러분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 중요한 숫자들 우리 다시 기억을 좀 해볼게요. 칠백팔십 원 요 라인 이평선 뚫어야 되고, 그 다음에 칠백구십오 원 뚫어야 되고, 그러고 나면 팔백삼십삼 원 뚫고, 그러고 나서 아까 구백이십 원이었죠. 그 다음 얼마일까요? 천 원이에요.
뭔가 일단 많이 내려왔으니까 촘촘하게 저항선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포스트잇 같은 데 써놓고 여러분들 요 라인 뚫는 속도를 보세요. 속도. 그리고 전고점 칠백구십오 원. 일단 여기를 진짜 시원하게 뚫으면서 앞자리 팔로 최대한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리플이 순식간에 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리플 네 시간짜리입니다. 네 시간짜리 보면 지금 보세요. 결국에 어제 오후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이평선들 간격 벌어졌는데 얘네들 이제 조만간 정배열로 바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힘차게 올라갈 수 있고 얼마 전에 도지 올라갈 때 보세요. 물론 리플도 구월에 그렇게 올라갔었죠. 지금 이렇게 힘차게 올라갈 수 있는 준비는 사실상 끝났고 이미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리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되는 분들은 리플 소통방 들어오셔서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시고 하다 보면 뭔가 조금 감을 잡으실 거예요. 확실한 건 리플은 이제 더 올라가면서 육백 원대 당분간 못 볼 수도 있고 앞으로 영원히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지금은 리플 매수하셔야 됩니다. 네, 무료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버셔야죠. 지금 무료 카톡방 들어오면 요렇게 수익도 나고 여러분들이 돈 벌면서 멘탈을 잡아야 돼요. 우리 까먹었던 단어 돈 복사 이제 여러분들 제대로 하셔야 되고 확실한 건 지금은 그게 가능한 시장이니까 여러분들 돈 벌면서 멘탈 잡아갑시다. 제가 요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요렇게 수익 보시고 멘탈 잡아가세요. 네, 그리고 어찌됐든 지금은 수익이 가능하고 오늘 엑시 인피니티도 움직이고 뭐 샌드박스도 올라가고 고르스토 코인도 올라가고 지금 여러분들 시장, 이 시장은 무조건 여러분들 수익을 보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엑시 인피니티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